안녕하세요, 토토 교수입니다. 제가 그 승부식 이외에 가장 사랑하는 경기 내용이 배구토토 스페셜 더블 경기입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에 있는 경기죠. 보통 남자 배구팀 한 팀, 그리고 여자 배구팀 한 팀의 세트 스코어 결과와 일 세트 점수차를 가지고 예, 배율이 어, 정해지는 경기입니다. 예를 들면 어, 내일 경기입니다. 시월 십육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경기인데 대한항공과 우리카드가 승부를 하게 되고, 만에 하나 총 세트 스코어가 대한항공이 우리카드에게 삼 대 영으로 이긴다면 이렇게 삼 대 영에다 표시를 해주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일 세트 점수차입니다. 이 점 차인 경우는 이렇게, 삼 점 차인 경우 이렇게 클릭하면 되겠죠. 저희들이 예상을 하는 거겠죠. 뭐 지에스 칼텍스와 흥국생명 같은 경우에도 한 삼 대 영으로 이길 것 같다. 아니면 뭐 삼 대 이로 이길 것 같다. 그리고 점수차는 뭐 칠 점 차가 날 것 같다. 이렇게 표시를 해주니까 지금 뭐 예상 적중 배당률은 천오백팔십육 점 오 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경우 백 원을 투자했을 경우에 한 십오만 원가량이 나오는, 어, 비율이 되겠습니다. 배구 스페셜 더블 경기 같은 경우 저는 경기를 분석하지 않습니다. 어, 배구 경기 같은 경우 오만 원을 총 투입할 수 있는데 전부 다 백 원짜리 경기를 해서 이 조합을 그대로 적용해서 제가 하게 되는데, 이 조합이 조금 보시기 산란한 부분이 있습니다. 나중에 제가 아날로그 형태로 제가 종이에 적은 내용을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약간의 설명을 위해서 이 도표를 잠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뭐 위에 상단의 조합을 하면 백 원짜리 경기로 해서 총 조합이 사만 구천이백 원, 네, 온라인상에서 투자할 수 있는 오만 원의 범위를 넘지는 않습니다. 이, 이는 베팅 제한의 오만 원의 기준에서 이제 조합한 제가 결과인데, 모든 경우의 수를 포함할 수는 없겠죠, 당연히. 그렇지만 최대한 이 경우 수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는 경기고, 내일 시월 십육일 토요일 경기 일 경기 대한항공과 우리카드 경기, 이 경기 지에스칼텍스와 흥국생명의 경기에 대한 어떤 제가 조합을 한 겁니다. 뭐 예를 들면 뭐 좀 이따가 다음 화면에서는 어, 아날로그 형태로 적은 경기 형태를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은 약간 도표가 좀 힘드시더라도 저도 뭐 이렇게 컴퓨터 능력이 뛰어난 건 아니기 때문에 형식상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뭐 일 경기 일 세트 스코어가 뭐 삼 대 영이고 이 점, 삼 점, 오 점, 칠 점이 일 세트 스코어인 경우, 그 다음에 뭐 이 세트 세트 스코어 이, 이 경기입니다. 이거는 이 경기는 이제 지에스와 흥국생명의 결과겠죠. 그리고 삼 대 일로 이긴 경우 지에스칼텍스가, 그리고 일 세트 점수 스코어는 이 점, 사 점, 육 점, 칠 점인 경우 요게 한 묶음이 됩니다. 요 한 묶음이 총 삼천이백 원치 조합이 되겠습니다. 뭐 요런 형태를 갖춰서 만든 거고, 이렇게 뭐 일 경기 대한항공이 어, 영 대 삼, 총 세트 스코어 영 대 삼으로 지고 일 세트 스코어는 이 점, 오 점, 칠 점으로 나는 경우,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지에스칼텍스 삼 대 영으로 이긴 경우, 뭐 이런 식으로 형태를 해서 요 한 묶음이 사천팔백 원, 그리고 요 한 묶음이 사천팔백 원, 사천팔백 원, 사천팔백 원, 그리고 요 묶음은 뭐 삼천육백 원, 삼천육백 원, 삼천육백 원, 요 조합입니다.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약간 힘드신 부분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아날로그 형태로 뭐 에이포 용지에 적은 내용을 다음 화면에 보여드리겠지만, 어쨌든 요 형태를 쫙 다 조합했을 때 사만 구천이백 원에 온라인상에 오만 원의 범위를 넘지 않는, 그리고 이 경기를 조합했을 때 보통 제가 배구, 토토, 스페셜 더블 경기에서 네 번에 한 세 번 정도는 네, 적중하는 결과를 나왔다. 뭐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분석이 귀찮고 그 다음에 뭐 이길 팀이 이길 것 같아 했을 때는 배당률이 적잖아요. 그렇지만 뭐 조작 경기가 됐든 뭐 아니면 우연, 어, 어떤 뭐 우연의 경기가 됐든, 뭐 예를 들어서 어, 상식적으로는 지에스칼텍스가 흥국생명보다 앞서는 전력을 갖고 있지만 요 조합을 하다 보면 흥국생명이 이길 경우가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배당률이 확연하게 뛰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요 경우에 걸릴 수, 자동으로 걸릴 수 있도록 이렇게 조합한다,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하여 이렇게 정해놓은 룰대로 그냥 대입만 한다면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묶음이 경기가 되는데, 뭐 예를 들어서 대한항공이 우리 카드에 삼 대 영으로 총 세트 수가 이기고 일 세트 경기 결과는 이 점, 삼 점, 오 점, 칠 점 차이가 난 경우, 그리고 지에스칼텍스가 흥국생명에 삼 대 영으로 이기거나 세트 수가 삼 대 일로 이기고 어, 일 세트 점수차는 이 점, 사 점, 육 점, 칠 점인 경우 요렇게 한 묶음이 되겠죠. 요렇게 한 묶음이 되는 게 삼천이백 원치 조합이 됩니다. 요거 그대로 적용시키고, 다음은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삼 대 일로 뭐 이기고, 그죠? 삼 대 일로 지에스칼텍스가 삼 대 일, 삼 대 이로 이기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앞에 팀 같은 경우 대한항공은 일 세트 점수차는 이 점, 사 점, 육 점, 칠 점, 지에스칼텍스가 이 점, 삼 점, 일 세트 결과 오 점, 칠 점, 이렇게 삼, 삼천이백 원치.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세트 수가 삼 대 이로 이기고 일 세트 이 결과 뭐 지에스칼텍스 삼 대 영 이기고 삼 대 이로 이기고, 그 다음에 이 점, 사 점, 오 점, 칠 점, 이런 경우 삼천이백 원치를 이제 조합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뭐 하나 참고로 말씀드리면, 아, 어, 뭐 사만 구천 원치 조합 중에서 공통적으로 세 번이 겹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떤 결과냐면 삼 대 영으로 이기고 두 번째 경기가 삼 대 이로 이기는 거, 그리고 세트, 어, 일 세트 점수차가 이 점 칠 점, 일 세트 점수차 이 점 칠 점 나는 경우가 이렇게 세 번이 반복되도록 사만 구천이백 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경우에 걸리거나 이 경우에 걸리는 거, 그리고 이 경우 걸리는 이 세 번의 기, 기회가 걸렸을 때는 뭐 총 세 차례가 이제 적중하는, 그리고 실제로 제가 작년에는 이 경우를 겪어가지고 총 뭐 세금 떼고도 칠십 몇만 원을 획득한 적이 있습니다. 백 원짜리 경기에서 물론 뭐 사만 구천이백 원을 투입해서 칠십 몇만 원 정도를 예, 획득한 경우가 있습니다. 뭐 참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도 할 수 있겠죠. 앞선 화면에서 원칙은 설명드렸기 때문에 약간 화면을 고정하고 천천히 아시는 내용이지만 그냥 이렇게 서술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내일 같은 경우 같은 경우에 네, 대한항공이 총, 어, 세트 스코어에서는 영 대 삼으로 지고 결국 또 삼 대 일로 이긴 경우, 그리고 일 세트 결과는 이 점이나 오 점이나 칠 점이 난 경우, 그리고 두 번째 경기 지에스칼텍스와 흥국생명이 중에서 지에스칼텍스가 삼 대 영으로 이기거나 세-, 총 세트 스코어 이 대 삼으로 지거나, 그리고 네, 일 세트 점수차는 이 점이 나거나 삼 점이 나거나 육 점이 나거나 칠 점이 나거나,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, 근데 재밌는 건 제가 모든 경우에서 이 점 차이와 칠 점 차이는 무조건 넣어놨습니다. 왜냐면 보편적으로, 어, 접전을 펼쳐서 이 점이 나거나 아니면 압도적인 어떤 전력 차이에서 칠 점 이상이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이 점과 칠 점 차이는 포기할 수 없거든요. 어쨌든 요 한 개 세트가 되어서 사천팔백 원어치, 뭐 그와 같은 비슷한 형식으로 한 게 또 사천팔백 원, 사천팔백 원, 그리고 뭐 이렇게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한 세트씩 해서 하고, 또 이렇게 금액을 맞추다 보니까 뭐 대한항공이 세-, 총 세트 수가 영 대 삼으로 진다. 뭐 그러면 이래 대한항공이 전력이 앞서거든요. 그리고 또 지에스칼텍스가 상식적으로는 전력이 앞서는데, 만약에 대한항공이 영 대 삼으로 지고 총 세트 스코어 뭐 예를 들어서 어중간하게 사, 총 일 세트 경우가 사 점이 난다든지, 그리고, 어, 지에스칼텍스가 뭐 영, 총 세트 수가 영 대 삼으로 지고 만약 일 세트 기록 칠 점 이상이 난다. 이 경우는 제가 볼 때 상식적으로도 배당 차이가 아주 많이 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마지막 화면에서, 어, 실제로 온라인상에서 배팅하는 장면에서 요 경우의 수를 한번 대입을 해서, 어, 배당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세상 일은 모르거든요. 대한항공이나 지에스칼텍스가 전력이 앞섬에도 불구하고 뭐 총 세트 수가 영 대 삼 지는 경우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저는 그 경우에 있어도 분명히 투자를 해놔야 뭐 되는 거고, 제가 로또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로또를 사는 걸 비난할 이유는 없잖아요. 예, 사야 걸리잖아요. 그와 마찬가지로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배당에 대해서도 배팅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이 또 너무 안전하게 배팅한다 했을 때 그 배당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백 원을 투자하는 경기를 하는 게 아니고 뭐 오만 원을 몰빵해서 여러분 예상한 한 경우의 수에만 뭐 배당했을 경우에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? 어쨌든 이제 총 오만 원치 내에서, 어, 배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삼천육백 원짜리 뭐 어, 한 세트의 어, 배팅 전략들도 나오는 거죠. 이렇게 해서 화면에 보시는 것들을 뭐 여러분들이 화면을 정지 화면에서 적으시든지 해서 뭐 이렇게 한 장 갖고 계신다 하면 뭐 어떤 경기가 나오더라도 어떨 때 배당 어, 분석하는 게 귀찮다 하면 제가 만들어 드린 뭐 앞 화면과 이 지금 화면을 보시면서 그대로 적용하신다면 시간도 절약하시고 뜻밖의 어, 우연의 결과에 고배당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다음 화면에서는 실제로 좀 고배당이 나올 수 있는 배팅하는 장면을 온라인상에서 보여드리면서 화면을 마칠까 합니다. 네, 더 큰 배당률도 있겠지만도 제가 상식적으로 큰 배당률이 나올 수 있는 경기를 조합을 해본다면 어, 대한항공이 우리 카드에 어, 영 대 삼 세트 스코어를 지고, 그죠? 점수차 한 사 점 정도. 그리고 뭐 지에스칼텍스가 역시 흥국생명보다 전력은 앞서지만 뭐 영 대 삼으로 진다고 생각했을 때 또 칠 점 차가 난다. 뭐 요 경우 예상 적중 배당률 어, 이천구백칠십삼 점 구 배가 나오네요. 뭐 이래 되면 백 원을 투자했을 때 어, 세금을 제하기 전에 이십구만 칠천삼백 원이 당첨되게 되겠죠. 물론 제가 생각하니까 또 흥국생명이 뭐 김연경이 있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럼 이 경우를 한번 해볼까요? 어, 이 경우는 아, 확실히 지에스칼텍스의 전력을 좀 앞서는 걸로 보는 경우가 있겠군요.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경기들도 배팅을 해놔야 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리고 어쨌든 제가 앞 화면에서 계속 설명했던 방법을 하면 한 네 번 정도 투자하면 한 세 번 정도는 그 경우의 수에 걸리는 경우들이 있더라. 물론 확률적으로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그 경우에 잘, 잘 걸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배열을 해놨기 때문에 뭐 귀찮으신 분, 분석하기에 굉장히 갈등이 많으신 분들은 이 전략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라는 측면에서 네, 이렇게 권해드렸습니다. 조금 긴 설명의 영상이었습니다. 어쨌든 뭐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